제자훈련으로 건강하게 부흥하는 이천 신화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처음 저희 교회를 방문하신 분들은 예배 후 1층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아 담임 목사님의 기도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4층 새가족실에서 진행되는 5주간의 새가족 양육과정을 이수하신 분에 한하여 정식 교인으로 등록되오니 새가족 성도님들께서는 새가족 교육에 반드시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신하교회 방역 안내입니다. 주일 및 주중 각 예배 전후마다 교회 전체를 세밀하게 소독하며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충실히 준수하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예배에 참석하시면 됩니다. 예배 질서를 위해 본당 착석 시 교역자와 안내위원의 안내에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각 예배실 수용인원의 20% 이내로 입실하며 본당 수용인원 초과 시 부속실에서 영상예배로 드립니다. 열이 있거나 기침이 있으신 성도께서는 가정에서 영상예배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금요 성령 회복기도회 안내입니다. 12월 11일 이번 주 금요일부터 금요 성령 회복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8시 홍성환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본당에서 진행되오니 예배위원 및 주일 봉사자께서는 필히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성령 회복기도회를 섬겨주실 싱어 및 악기팀을 모집합니다. 관련 문의는 김상순 목사께 해주시기 바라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 사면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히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고 감사하는 부발역 성탄트리 점등식이 지난 12월 1일 은혜롭게 성료하였습니다. 임직자 교육 개강 안내입니다. 오늘 주일부터 임직자 교육이 시작되오니 안수집사 및 권사 피택자들께서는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오후 2시 30분이며 장소는 본당입니다. 2020년 평신도 훈련 수료 예배 및 2021년 평신도 훈련 모집 안내입니다. 이번 주 수요 찬양 예배는 2020년 평신도 훈련 수료 예배로 드려집니다. 2021년 평신도 훈련생을 12월 27일 주일까지 모집합니다. 신청서는 주중 1층 로비에, 주일에는 1층 사무실에 비치되어 있으며 관련 문의는 이만우 목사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위원회 기도회 모임 안내입니다. 2021년을 위한 교육위원회 기도회 모임을 갖습니다. 일시 및 장소는 오늘 주일 오후 5시 2층 소예배실에서 대상은 주일학교, 영아, 유아, 유치, 유년, 초등, 중등, 고등부 교역자 및 각 부서 부장교사이며 홍성환 담임 목사께서 인도하십니다. 결혼식 안내입니다. 김진섭, 김희진 청년의 결혼식이 12월 12일 토요일 12시 아모르 컨벤션 웨딩 1층 아모르홀에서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자훈련으로 건강하게 부흥하는 이천신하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천신하교회 예배 및 일정 연기 안내입니다. 12월 8일 화요일 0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조치에 따라 다음과 같이 안내해드립니다. 주일 1, 2, 3, 4부와 수요 찬양, 그리고 모든 주일학교 예배는 온라인 실황 예배 비대면으로 드립니다. 중고등부 예배는 오후 1시 온라인 실황 예배 비대면으로 드립니다. 교회 차량 운행은 당분간 운행하지 않으며 예정되었던 평신도 훈련 수료 예배, 금요성령 회복기도회, 성례식과 유아세례식, 안아주심 드림센터 건축 현장 탐방은 연기됩니다. 진행되던 학습 세례 입교 및 유아세례의 나머지 교육은 담당 교역자를 통해 영상으로 진행되게 될 예정입니다. 성도의 안전과 건강을 위하여 당분간 온라인 예배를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홈페이지 은혜 나눔 게시판에 온라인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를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임직자 교육 안내입니다. 오늘 임직자 교육은 온라인 유튜브 생중계로 제1강 건강한 교회를 향한 여정이 오늘 주일 오후 2시 30분에 진행됩니다. 제2강 소통을 이루고 신뢰를 만드는 경청은 12월 19일 이번 주 토요일 오후 2시에 진행됩니다. 2021년 평신도 훈련 모집 안내입니다. 2021년 평신도 훈련생을 12월 27일 주일까지 모집합니다. 신청서는 주중 사무실에 비치된 양식 또는 인터넷 홈페이지 공지사항 게시판을 통해 다운로드 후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신규 서리집사 임명동의서 안내입니다. 2020년도 신규 서리집사로 추천받으신 분들에게 임명동의서가 발송될 예정입니다. 받으신 분들은 동의서를 12월 20일 주일까지 사무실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미자립 교회 및 선교지 추천 안내입니다. 2021년 우리 교회에서 지원하게 될 미자립 교회와 선교지를 추천받습니다. 후원 기간은 2년이며 후원서 심의 후에 지원되고 2년 후 재심의합니다. 기간은 12월 13일 오늘 주일부터 27일 주일까지이며 2주간 1층 사무실에서 접수합니다. 문의는 유만근 장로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1인 1명 추천 가능하며 선교사 추천은 현지 거주 선교사에 국한합니다. 그 밖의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자훈련으로 건강하게 부흥하는 이천 신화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성탄 축하 온가족 연합예배 안내입니다. 연합예배는 이번 주 12월 25일 금요일 9시와 11시 2, 3부 온라인 실황예배로 드립니다. 성탄 축하 감사헌금은 아래 이번 광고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계좌번호 안내입니다. 헌금은 아래의 계좌를 참고하셔서 계좌이체를 하시거나 영상예배 시 헌금 시간에 가정에서 헌금을 모았다가 교회에 모이실 때 헌금하시면 됩니다. 헌금 계좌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계좌이체 시 헌금자의 이름과 항목을 함께 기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아주심 드림센터 공간에 담긴 하나님의 꿈 이야기 안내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부터 이천 신화교회 홈페이지에 있는 은혜나눔 게시판을 통해 안아주심 드림센터 건축 스토리를 사진과 함께 포스팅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2021년 평신도 훈련 모집 안내입니다. 2021년 평신도 훈련생을 다음 주일 12월 27일까지 모집합니다. 신청서는 주중 사무실에 비치된 양식 또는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다운로드 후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은 1층 사무실 및 이만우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헌금 작정 안내입니다. 1층 로비에 비치된 작정서에 건축 건물, 건축, 선교, 장학 헌금을 작정하여 사무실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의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자훈련으로 건강하게 부흥하는 이천신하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온 세대가 함께하는 송구영신예배 안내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송구영신예배를 12월 31일 목요일 저녁 10시 30분에 온라인 실황예배로 드립니다. 또한 drive-in worship service로 교회 3주차장에서 차 안에서 가족끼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려도 큰 은혜가 될 것입니다. 2021년 1월 1일 새벽 예배는 송구영신 예배로 대신하여 드립니다. 교회가 성도님들께 보내는 작은 사랑의 마음 발송 안내입니다. 이천신하교회는 성도 여러분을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이천신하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담당 교역자와 순장을 통해 2021년 하나님의 사랑을 담은 작은 사랑의 마음을 선물합니다. 비대면으로 가정마다 문고리에 걸어둘 예정이니 받으신 성도께서는 담당 교역자에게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사랑의 마음 발송은 12월 29일 화요일부터 31일 목요일까지 순차적으로 발송될 예정입니다. 교육부서 수료식 안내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 12월 30일 수요 찬양 예배 후 2부 순서로 교육부서 수료식이 온라인 실황으로 있을 예정입니다. 각 교육부서 부장, 교사, 학생은 함께 계신 자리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신년 감사예배 안내입니다. 다음 주일 1월 3일은 신년 감사예배로 드립니다. 안아주심 드림센터 공간에 담긴 하나님의 꿈 이야기 안내입니다. 안아주심 드림센터 건축 스토리 포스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홈페이지 은혜 게시판에 방문하셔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연말 불우이웃 돕기 내역 안내입니다. 연말연시 어렵고 소외된 가정을 돌보기 위해 총 42가정에 쌀과 기름, 가스를 지원하였습니다. 헌금 작정 안내입니다. 1층 로비에 비치된 작정서에 건축 건물, 건축, 선교, 장학헌금을 작정하여 사무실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박희숙 전도사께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2021년 평신도 훈련 모집 안내입니다. 2021년 평신도 훈련생을 12월 27일 오늘 주일까지 모집합니다. 신청서는 사무실에 비치된 양식 또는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다운로드하신 후 1층 사무실 또는 담당 교역자이신 이만우 목사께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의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